안녕하세요. 다음 달이면 결혼한 지 딱 일 년째 되는 초보부부입니다. 저는 올해로 스물여덟 살이고 남편하고는 여섯 살 차이가 납니다. 둘이 동향 출신이고 서울에 있는 같은 대학교를 나왔어요. 저도 남편도 같이 졸업 학년이었고요. 그때 인연이 닿아서 졸업 후 고향으로 내려와서도 만남을 이어왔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어요. 연애할 때 꼭 졸업하면 서울에서 직장을 잡아 이사와서 살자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땐 왜 그랬는지 서울에 취직이 안 된 남편과 헤어지기 싫어서 합격한 회사를 내팽개치고 저도 같이 고향에 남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에게는 고향에서 일을 하면서도 서울로 이직하는 걸 포기하지 말라고 했어요. 결혼은 사실 남편이 서울에 직장을 구하면 하려고 했는데 남편이 혼기가 차면서 시댁 쪽에서 서두르게 되어 결국엔 결혼을 했습니다. 결국 서울에 일자리를 구하는 건 결혼 후로 미루고 고향의 신축 아파트 월세를 구해 들어가 살게 되었어요. 월세로 구한 건 그만큼 서울로 이직하는 걸 포기하고 싶지 않아서였어요. 사실 저는 결혼 후에는 전업주부를 하고 싶었는데 남편의 이직이 실패로 돌아가면서 저도 결혼 전에 다니던 회사를 아직 다니고 있습니다. 남편은 고향에 있는 작은 중소기업에서 일하고 있어요. 회사라고 하기보다는 소규모로 물건 수입해와서 판매하는 상사 같은 곳이에요. 월급은 업무 강도나 남편 할 줄 아는 것에 비해 넉넉하게 주는 편이라서 좋은 점도 있지만 나쁜 점도 있어요. 좋은 점은 말한 대로 남편이 받는 돈이 업무 강도나 난이도에 비해 넉넉하다는 거예요. 야근도 없고 퇴근 시간도 어느 정도 탄력적이라서 같이 보낼 수 있는 시간이 많아서 좋아요. 돈이 넉넉하다고 해서 엄청 많이 주는 편은 아니지만 반대로 남편이 지금 다니는 이 회사를 그만두고 근처에 있는 다른 회사에 간다면 정말 꿈도 못 꿀 만큼 넉넉하게 주고 있어요. 단점은 남편이 받는 돈이 너무 넉넉하다는 거예요. 방금 장점이라고 했으면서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하실 분들도 있을 텐데 말 그대로입니다. 남편이 할 줄 아는 거나 하는 거에 비해 돈을 많이 주니 남편이 거기에 너무 만족을 해버려서 더 좋은 회사를 찾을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돈을 많이 준다고 해봐야 비슷한 수준의 다른 회사랑 비교했을 때 많이 주는 정도지. 앞으로 저와 남편 사이에 아이가 생기거나 한다면 넉넉하다고 할 정도는 아니었어요. 서울에서 직장을 구하고 싶었던 이유도 결국 남편이 좀 더 벌었으면 해서였는데 남편은 지금 다니는 회사가 너무 만족스러운지 결혼 이후에 이직을 위해 별다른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네요. 사실 남편이 지금 다니는 회사에 들어간 것도 남편의 실력으로 들어간 게 아니에요. 남편이 대학에서 전공한 과목하고는 전혀 상관도 없는 회사거든요. 시아버지가 오래전에 비슷한 업종으로 사업을 하신 적이 있는데 지금 남편의 사장이 바로 십 년 전에 시아버지 밑에서 일을 하시다가 회사를 차리면서 나온 분이었어요. 시아버지의 사업은 그 이후에 내리막을 타다가 완전히 망해버렸대요. 다행히 모아둔 돈이 조금 있으셔서 손해는 보지 않았고 지금은 편의점 하나 인수하셔서 그거 하고 계세요. 아무튼 남편이 취직을 못하고 있자 시아버지가 현재 남편 사장님께 옛날 이야기 하시면서 좀 부탁을 하셨나 봐요. 시아버지 생각에는 남편이 거기서 일 잘 배워서 똑같은 사업을 차리면 벌이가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셨나 봐요. 실제로 남편 사장은 벌이도 나쁘지 않고 시아버지가 사업하실 적에도 한참 때에는 돈 좀 만지셨다고 들었거든요. 남편의 사장은 남편하고도 나이차가 많이 나지 않는 또래라 동네에서 형동생 하면서 지내온 사람이기도 하고 시어머니하고도 잘 알고 지내는 분이셨어요. 좁은 동네라서 시부모님하고 사장님네 부모님하고도 서로 알고 지내는 사이였고요.
결혼하고 남편의 사장님이 모친상을 당해서 저도 장례식장에 참석한 적이 있어요. 그때 남편 사장님이 우리 시어머니 손을 붙잡고 엉엉 울면서 이제 어머니가 제 어머니나 마찬가지라고 하던 모습이 기억이 남아요. 그 정도로 집안끼리도 가까운 사장님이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사실 대학교도 관련된 전공을 한 게 아니라서 회사에서는 따로 맡은 일이 없었나 봐요. 간단한 보조 업무 정도만 도와주거나 하는 중이었는데 몇 달 전에 새로 신입 직원이 들어왔대요. 듣기에는 엄청 똘망똘망하고 열정 넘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집에 와서는 회사에서 있던 일을 미주알고주알 떠드는 편이 아니라서 잘 몰랐는데 상황이 참 안 좋았나 봐요. 그 신입 직원에 비해 남편 능력이 많이 모자라니 회사에서 남편이 약간 꿔다 놓은 보릿자루 같은 상황이 되어버린 거죠. 어느 날 남편네 사장님이 시아버지 편의점에 방문해서 시아버지께 넋두리식으로 한마디 하셨나 봐요. 사업을 더 크게 확장하고 싶은데 남편이 잘 따라오지 못하는 것 같다고. 그래도 여기서 일한 지가 벌써 사 년이 넘어가는데 갓 들어온 신입 직원보다도 할 줄 아는 게 없고 맡은 일이 적다고요. 회사가 커지면 남편도 한 자리를 해야 할 텐데 저렇게 아무 생각 없이 일해서야 남들 보는 눈이 있어서 좀 그렇다는 듯이 말했는가 봐요. 당연히 집에서는 난리가 났죠. 시부모님 노후 대책이라고는 지금 하고 계시는 편의점 하나밖에 없는데 만약에 남편이 회사에서 쫓겨나게 돼서 남편까지 거기에 달라붙어야 하는 상황이 오면 정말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잖아요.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한 소리 들었는데 처음 몇 날은 반성을 했는지 공부하는 척을 하던데 며칠 지나서부터는 다시 안 하더라고요. 저도 답답해서 한마디 하고 싶었지만 그냥 참았습니다. 자기 일이니 자기가 알아서 하겠거니 싶었어요. 그리고 바로 올 신정 때 일입니다. 남편도 저도 동양 출신이다 보니 친정이나 시가가 다 가까웠어요. 코로나도 있고 그래서 양가에 인사드리러 가는 대신에 저희 집으로 양가 식구들을 다 초대해서 저녁 식사를 대접해드리기로 했어요. 시어머니가 음식 준비하는 거 도와주신다고 시간보다 먼저 오셨고요. 같이 주방에서 음식 준비를 하면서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남편 회사 일에 대한 이야기가 오고 갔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께서는 남편이 회사에서 일을 똑바로 못해서 한 소리를 들은 걸 가지고 이게 전부 저의 내조가 부족해서 그러는 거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시냐? 누구보다 남편 서울에 새 직장 구하기 바란 게 저인 거 알고 계시지 않느냐고 반박을 했더니 제가 좀 더 남편 말고도 남편네 사장도 챙겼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제 앞가림도 하기 힘든데 무슨 남편네 사장까지 챙기냐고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다가 시어머니와 저 사이에 원성이 살짝 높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는 와중에 나머지 시댁 식구들 그리고 저희 친정 식구들 하나둘씩 도착하기 시작했고 덕분에 시어머니와 대화는 자연스럽게 종료가 되었습니다. 다 같이 모여서 저녁 식사를 하고 있는데 기분 탓인가 싶었는데 시어머니가 자꾸 제 여동생 쪽을 흘끔흘끔 쳐다보고 계시더라고요. 제 여동생은 올해 스물네 살이고 이제 대학 졸업반이라 바쁠 텐데도 오랜만에 저 보러 온다고 서울에서 고향까지 내려왔어요. 식사가 끝나고 친정 부모님이 아는 분한테 좋은 술을 받았다고 분위기가 좋으니 좋은 술 한잔 같이 하자고 하시면서 잠깐 자리를 비우셨어요.
안주로 할 만한 거창한 건 없고 과일 몇 가지 깎아서 준비하려고 주방으로 가서 이것저것 준비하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저한테 오시더니 작은 목소리로 제 동생이 지금 만나는 사람이 있냐고 물어보시더군요. 그건 왜 물으시냐 그랬더니 제 여동생하고 남편네 사장하고 중매를 서주면 어떻겠냐고 물어보시더군요. 말도 안 되는 질문에 어이가 없어서 대답도 못하고 있는데 남편네 사장이 돌싱이기는 한데 결혼 생활 일 년도 안 했고 혼인신고도 안 해서 총각이나 마찬가지라며 자기가 볼 때는 둘이 너무 잘 어울리는 한 쌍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셨어요. 대번에 이제 스물네 살 된 애한테 사십 넘은 돌싱남을 중매를 서주시냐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냐고 말도 마시라고 하고 말았죠. 너무 말이 안 되다 보니 말이 헛나오신 건가 싶어서 아니라고 말씀드리면 거기서 끝내실 줄 알았죠. 그런데 과일 다 준비해서 거실로 가니 시어머니가 이미 제 여동생을 붙들어 놓고 물어보고 계시더군요. 제 동생은 그래도 제 시어머니라고 눈치 보느라 거절도 똑바로 못하고 안절부절하면서 저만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대번에 여동생한테 뛰어가서 지금 애한테 뭐 하시는 거냐고 시어머니를 막아섰죠. 옆에서 같이 있던 남편놈은 시어머니를 진작에 말리지 못할 망정 제가 시어머니 뜯어말리고 있는 와중에 한다는 말이 제 여동생한테 대고 지네 사장 자랑을 늘어놓기 시작했어요. 자기네 사장 돈도 엄청 많고 진짜 괜찮은 사람이라고 한번 잘 생각해보라고 처제한테도 남는 장사일 거라는 말을 하는데 그 개소리를 듣자마자 들고 있던 과일 접시를 남편한테 냅다 던져버렸어요. 넌 또 거기서 무슨 개소리를 하고 있냐며 소리를 질렀어요. 그리고 시어머니한테 지금 제 여동생 팔아서 남편 회사 안 잘리게 하는 게 시어머니가 말씀하신 내조냐고 따졌어요. 누가 들으면 돈 엄청나게 주는 회사인 줄 오해하겠다고. 쥐뿔도 아닌 회사에서 자리 하나 못 잡고 잘리려기면 노력해서 집 팔자 스스로 바꿔볼 생각을 해야지. 어디 남의 소중한 가족 가지고 이러고 있냐며 소리를 바락바락 질렀어요. 과일을 뒤집어 쓴 남편은 저보고 어디다 대고 소리를 지르고 있냐고 소리치고 있고 시어머니 시아버지도 남편 잘릴까봐 그러는 게 아니라 생각해보라고 저한테도 엄청 좋은 기회가 아니겠냐고 하면서 본인과도 사이가 좋고 한 가족이 되면 남편은 물론 온 가족을 이끌어줄 거 아니냐는 말도 안 되는 소리로 거들고 있었습니다. 저는 제발 그만 좀 하시라고 소리를 지르고 있고 여동생은 괜히 자기 때문에 분위기가 개판이 된 것 같으니 잔뜩 겁먹어서 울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고래고래 언성이 높아지는 와중에 저희 아버지가 술을 가지고 들어오셨어요. 어머니는 울고 있는 여동생 쪽으로 곧바로 뛰어가셨고 아버지는 잠깐 분위기를 살피더니 상 앞에 자리를 잡고 앉으셨어요. 아버지는 말없이 가지고 오신 술을 맥주컵에 한 컵 가득 따르시더니 한 모금에 삼켜버리시고 컵 아래가 빠질 정도로 세게 컵을 내려놓으셨어요. 쾅 하는 소리가 나니 전부 친정아버지 쪽으로 시선이 돌아가더라고요. 아버지는 시어머니에게 먼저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아버지 눈치를 보시며 좋은 중매 자리가 있어서 제 여동생 기회 한번 마련해주려고 하는데 만나보지도 않고 제가 싫다고 저런다고 당당하게 말씀하시더군요. 아버지는 제게 그 말이 맞냐고 물어보셨고 저는 맞다고 대답했어요.
그리고 중매해주려는 사람이 남편 다니는 회사의 사장인데 지금 남편이 잘릴까 말까 한 상황에서 우리 여동생 소개시켜주고 막아보려고 한다는 걸 설명드리고 있는데 제 말을 중간에 자르시고는 싫으면 싫다고 하면 됐지. 어른 앞에서 언성을 높이고 있느냐고 한마디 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시부모 편을 들어주는 듯하니 시어머니가 기세가 등등해져서 아버지께 얼마나 괜찮은 자리인 줄 아시냐며 남편 사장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구구절절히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시며 그렇게 좋으시면 시집간 사돈네 첫째 딸 이혼시키고 사위를 삼으시면 될 것을 왜 저희 둘째를 가지고 그러십니까? 제 딸 결혼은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첫째는 제가 가정교육을 덜 시킨 것 같으니 당분간 친정에서 데리고 있으면서 교육 좀 다시 시키겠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고는 저와 여동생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가셨어요. 아버지가 한마디 하시니 시댁 식구들 모두 저희 아버지한테 잔뜩 쫄아서는 문 열고 나가는 저희 가족 뒤를 쫓아올 생각도 못하더군요. 그리고 그때부터 저는 친정에 머물고 있어요. 시어머니는 다음날에 저에게 전화하셔서 저는 물론이고 여동생과 저희 부모님에게 죄송하다고 사과를 하셨습니다. 남편에게는 제가 따로 전화해서 마지막 기회를 주겠다고 했어요. 앞으로 육 개월간의 시간을 줄 테니 지금 다니는 회사에서 인정받고 확실하게 자리를 잡던지 아니면 애초에 저와 약속한 서울에 있는 회사로 이직을 성공하던지 둘 중에 한 가지를 하라고요. 그때까지는 저는 집에 돌아갈 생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이혼까지도 생각하기도 했어요. 서류도 전부 다 준비해놨고요. 아버지도 그날 집에 오는 길에 당장 이혼하라고 저에게 한마디 하셨고요. 그런데 꼭 이혼만이 모든 걸 해결할 수는 없다는 생각에 마지막으로 한 번 기회를 준 거예요. 제가 잘못 생각하는 걸 수도 있지만 결혼 생활 내내 시부모님과 이런 식으로 다툼이 있게 된 일은 이번이 처음이었고 남편만 제대로 행동하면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남편이 개차반인 건 인정하지만 연애하던 시절에는 정신머리 제대로 박힌 건실한 사람이었어요. 이제 다섯 달 남았네요. 남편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지는 몰라요. 아예 연락을 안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만약 남편도 저와 생각이 같다면, 그리고 저와 함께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싶다면 분명히 노력해서 바뀐 모습으로 돌아오겠죠. 바뀌지 않았다면, 그러면 말한 대로 다시 생각해볼 필요도 없이 이혼할 거예요. 사실 여기서 여러 가지 사연을 들으면서 저한테 벌어진 이 사건은 세 발의 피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어디 가서 말할 만한 이야기도 아니고 여러 가지 의견도 들어보고자 사연 한번 적어봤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